아이고, 아이고 간지러워, 아이고 간지러워, 아이고 간지러워. 아싸, 겨우 앉았다. 아니, 너 왜 이렇게 계속 저고 간지러워 간지러워라고 계속 말해요? 그게 제가 추석 때 그 며칠이냐? 오늘이 며칠이죠? 어찌됐든 이 업로, 오늘 영상 업로드된 날에서 어제 때 모기를 열세 방이나 물렸어요. 와, 열세 방이나 물린 거면 어떡합니까, 그래. 비가 엄청 맛있나 보네. 오, 난 한 대도 안 물어 뜯겼는데. 대박. 여러분, 모기향 피우고 잤잖아요. 네, 저 모기향 안 피웠어요. 여름에 계속 피하는 거예요. 필수템, 필수템. 근데 알고 보니까 관련돼 있는 게 하나 있어요. 뭐요? 제가 그날 신도라에몽 십사 기를 봤거든요. 네. 근데 하루가 지나고 모기 열세 방이나 물렸어요. 그런데 뭐라 십사 빼기 일을 해보세요. 십삼. 아니 뭐 얼렁뚱땅 같은 그런 관계가 있어요. <laughs> 일단 뭐 이런 거 하지 말고 추석인데 여러분 송편 못 먹었잖아요. 네. 못 먹었어요. 제가 전도 부치고 송편도 만들었으니 빨리 먹으러 가요. 빨리 빨리. 와, 송편. 와, 대박. 와, 송편 먹고 싶다. 와, 빨리 전 먹으러 가자. 그럼 나 전 싫은데. 송편은 맛있는데. 오, 빨리 가자. 그냥 마트에서 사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게 말이다, 그럼. 뭔 소리냐, 그럼? 아이고, 이게 뭐냐, 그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어, 뭐야? 그럼 이게 뭐냐, 그럼. 이게 어떻게 된 거냐, 그럼. 몸이 바뀌었어. <coughs> 갑자기 재채기를 왜 하냐, 그럼. 미안. 어떡해. 어, 또 나올 뻔했다. 일단 어떻게든 가보자, 그럼. 일단 하루 동안 난 루피인 척, 난 루피인 척하고 너는 크롱인 척하라, 그럼. 아, 어떡해. 야, 크롱! 루피! 안 와? 어, 가겠다, 그라. 가겠다, 그, 아, 갈게. 아, 빨리 가겠다, 그라. 아, 진짜 뭐, 왜 이렇게 코골이가 커? 야, 크롱, 크롱, 일어나. 음, 음, 뭐냐, 그랑.
야, 크롱! 어, 뭐, 뭐냐, 크롱. 야, 크롱, 빨리 일어나. 뭐냐, 크롱. 오늘 온천 가기로 했잖아. 오, 온천 크롱? 어떡하지? 나 지금 여잔데. 오늘 서로 때도 벗겨주고 뭐 그러려고 했잖아. 뭐냐, 크롱? 뭐라고 그래? 아, 뭐, 아까 그런 목소리가 들, 아까 그런 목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어쨌든 빨리 가자. <coughs> 뭐야? <coughs> 내가 감기에 걸렸다 그래. 아, 그래서 목소리가 이상하고 있구나. 음, 그래. 편히 쉬어. 목욕탕은 내일 가자. 이야, 다행이다. 다행히 내일이면 몸 어떻게든 바꿔보기로 했지. 뭐, 뭔 소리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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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패티, 아, 아, 패티 크롱. 아까 루피 목소리인 것 같은데. 너 설마 몸이 바뀐 건 아니지? 뭐시라고 그러더라? 야, 너 언제 나 미행했냐? 어? 아까 내가 송편 나눠주겠다고 했잖아. 근데 왜 갑자기 일로 와? 아, 그게 내가 색연필 두고 와가지고. 아, 그럼 저기 이 층에 있어. 근데 왜? 갑자기 크롱 목소리가 루피 목소리 같아. 그게 사실은 그렇게 된 거야. 아, 갑자기 저기에서 운석이 떨어져서 맞아서 몸이 바뀌었다? 그러면 어떡하지? 우리한테 뭐 해줄 수 없는데. 어떻게 해야죠? 야, 듣고 있었어. 야, 포비 너 언제 왔냐? 응? 어, 방금, 어, 따라왔어, 너. 언제 밍했냐? 루피도 같이 왔어. 에휴, 겨우 왔다. 그래. 오마나 깜짝아. 목소리 왜 이래? 감기 걸렸어? 어, 어, 그게 사실 운석에 맞아서 우리 둘의 몸이 바뀌었어. 그러면 다시 운석 맞으면 되지 않아? 그걸 어떻게 하냐, 그럼. 기다려봐. 다 여기 앞에 세워. 뭐야, 이디야? 어, 운석 부르고 있어. 야, 장난해, 씨. 그러면 우리 다 죽어! 어, 걱정 마. 약한 거니까. 그리고 저기 우리 죽지 않으려고 여기 엄청나게 안 보이는 철로 막아놨으니까 걱정 마. 우, 죽으면 우리 둘만 죽으라고, 그럼? 빙고. 잔인한. 이제 온다. 오, 사, 삼, 이, 일.
어우, 나도 맞을 뻔했다. 그랑 이거 어떻게 된 거냐, 그랑? 어, 크롱 돌아왔다. 그럼 루피는? 아유, 어, 다시 돌아왔어. 크롱 돌아왔다, 크롱. 후후, 역시 나의 발명이 끝나지 않았어. 근데 죽이려고 했다, 이거지, 크롱. 에디야, 추석 맞이 선물로 음, 맞기 선물 세트 받으러 가. 누, 누구한테? 우리 엄마한테 가자. 엄마가 어디 있는데? 도라에몽에게 타임머신 좀 빌려가지고 중생대로 가서 좀 맞자 그래. 야, 야, 그럼 나보고 죽으란 소리야? 죽었는데 난 책임 안 진다 그래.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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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야, 지, 진짜 가는 거 아니지? 진짜 도라에몽에게 가는 중이다 그래. 안 돼! 어쨌든 엄청나게 시끄러운 소동이라구만. 그러면 이제 인사하겠지? 야, 크롱, 에디! 조금 이따 혼나고 빨리 와. 알았다, 크롱. 에디 귀 좀 잡아당기고 오겠다, 크롱. 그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이, 구당탕탕탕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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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 아파, 아파, 놔, 놔, 놔. 아이, 아파. 아, 아이고, 내가 더 아프다, 그럼. 우리 친구들, 추석 잘 보냈죠? 추석 잘 보내고 좋은 마음으로 다음 영상에서 만나면 좋겠네요. 추석 때 송편 잘 먹고 전도 잘 먹으세요, 그럼. 추석 잘 보내고 나서 우리 꼭 잊지 마요. 추석 지나고도 우리 잊지, 우리 잊지 말고 계속 좋아해 줄 거죠? 손다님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따라따라따락 쳐주세요. Let's get it! Let's get it, get it이고 뭐고 일단 이리 와라 그럼. 안 돼! 안녕!